품질 점검 개요입니다. 예, 이제 결국 이 품질 점검 추진 방향은 이제 결국 저희가 공공주택 사업자로서 매입임대주택 사업을 할 수밖에 없는데, 이제 매입하는 주택 품질이 좋지 않으면 추후 입주자 민원 소지는 당연하거니와 이제 유지 및 관리 비용 문제로 문제 때문에 저희 공사재정에 이제 악영향을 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결국 고품질 주택 매입을 목적으로 이제 저희가 품질 점검을 시행하는 걸로 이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아래는 품질 점검 단계인데, 그 저희가 소규모 주택 기준으로 하나의 건에 대해서 이제 통상적으로 일 단계에서 오 단계까지의 점검 절차를 걸- 거치는데요. 그 횟수 자체는 보시는 것처럼 일곱 번이죠. 그 먼저 기초 철근 배근 완료 시에, 그리고 기초 철근 배근 완료 시 콘트, 콘크리트 타설 전에 저희가 일 단계 점검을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필로티층, 그 즉 이 층 바닥 주요 구조, 구조부 철근 배근 완료하고 타설 전에 일 점 오 단계 점검을 하고요. 그리고 이 단계에 최상층 철근 배근 완료하고 또 콘크리트 타설 전에 이제 이 단계 점검을 시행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삼 단계는 마감 공사인데, 그 여기서 좀 보실 게 이제 삼 단계의 경우에는 삼 다시 일 단계랑 삼 다시 이 단계로 나눠서 이제 진행이 되- 됩니다. 그게 이제 세대 바닥에 엑셀 코일 시공을 하고 방통을 치기 전으로 구분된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 그래서 삼 단계는 이렇게 마감 공사 기준으로 방통 전 방통으로 일 차, 이 차 나뉘고요. 그리고 사 단계가 이제 건축물 준공 후에 사용 승인서가 나오면 이제 최종 마감 확인한 이제 점검 단계이고, 여기서 지적사항이 꽤 많이 나오고 이제 중요한 단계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 단계에서는 이 사 단계 시 지적했던 내용의 이행 여부 확인이랑, 그리고 저희가 인수인계 주체로서 그 관할 센터가 있는데 이제 거기서 인수인계가 넘어가기 전에 저희가 최종 확인을 위한 점검을 시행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각 단계별 중점 점검 분야는 이렇게 좀 참고해 주시고요. 그 단계 밑에 이제 디데이는 저희가 착공일로부터 이제 소요기간 적어 놓은 건데, 이거는 좀 현장 여건마다 매우 상이해가지고 그냥 좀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음, 죄송합니다. 음, 그리고 다음으로 품질 점검 추진 현황인데요. 이제 요거는 매입 공고가 나가고 심의 통과가 된 건들에 대해서만 이제 진행이랑 예정 여부 정리를 한 건데, 이제 이십삼 년도 공고건들이 이제 거의 마무리가 된 상태여서 이제 진행 중인 거나 예정인 것이 있어도 여기서는 제외를 했고, 그리고 이십사 년도 공고가 이제 두 번이 나갔는데 일 차 공고분에 대해서는 공사 진행 중인 것도 있고 아직 시작을 안 한 것도 있습니다. 이제 이십사 년도 이 차 공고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이제 설계도서 협의를 이제 서서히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이제 이십오 년도 일 차 공고가 나갔는데 이월 달에 나갔습니다. 그, 그래서 이제 그 공고건에 대한 접수 물건이 심의 통과가 되면 이제 이 저희 현황 이제 이, 이 통계에 추가가 될 예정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 품질 점검 업무 단계별 점검 주체인데요. 그 점검 주체는 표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품질 점검 위원님들, 그리고 저희 부서, 그리고 관할 센터로 나눠져 있고, 각 점검 주체별로 시행 점검 단계를 표시를 한 겁니다. 일단 중요한 건 이제 저희 기준상 오십 세대를 기준으로 <clears throat> 일반 규모와 중대 규모가 구분이 되는데, 이 규모별로 좀 차이가 있다는 점을 인지하여 주시면 나중에 점검 업무 수행이 이제 원활하실 거고요. 그 일단 가장 큰 차이는 일반 규모에서는 이제 위원님들 같은 경우는 이제 건축위원님들만 배정이 되고 도면협의는 이제 생략이 되고요. 그 중대 규모에서는 건축, 기계, 전기, 소방, 전공종 이제 위원분들이 모두 배정이 되고 설계도서 도면협의 시에도 이제 검토 의견을 작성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중대규모는 건축위원님들 같은 경우는 월 일 회 정기점검을 하고 나머지 공종위원님들은 격월로 일 회 정기점검을 실시해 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개월에 한 번씩 하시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해당 월 정기점검 진행해 주시되 단계별 점검이랑 겹치는 경우에는 저희와 합, 합동 점검하게 되시는 거고요.
그리고 토목위원님들 같은 경우는 그 해당 현장에서 이제 지하층이 있거나 흙막이 공사가 필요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 경우에 이제 배정이 돼서 이제 기술지도 및 점검 시행해 주시게 되는 건데요. 그 일반 규모는 일 단계 점검 시 일 회, 그리고 중대 규모 같은 경우는 착공 시부터 흙막이 공사 설치 완료 시점부터 일 개월까지 월 일 회 점검 시행하시게 되는 겁니다. 그 참고로 토목 분야의 경우가 좀 그 토목 직렬 저희가 직원이 없어서 좀 기준 수립 등이 사실 좀 미비한 상태예요. 그래서 이 부분은 좀 위원님들께서 양해 말씀 좀 부탁드리고 흙막이 공사 관련 뭐 좀 표준 시방이나 이제 이런 거에 의거해서 업무 수행 좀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제 다음으로 품질점검위원 위촉 현황 및 업무 범위입니다. 그 오 기 위원님들은 총 백십 분이 위촉이 되셨고 이제 공종별로는 이제 표와 같으시고요. 이제 임기는 이십오 년 이월 일일부터, 이월 일일부터 이십칠 년 일월 삼십일 일까지시고 이제 업무 범위는 저희 이전에 그 위저, 위원 모집 공고에서도 명시됐던 것처럼 단계별 품질 점검이랑 기술 지도 그리고 보고서 작성 등이 주 업무가 되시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현장 배정 및 업무 절차인데요. 그 일반 규모랑 중대 규모 절차가 좀 상이한데 먼저 일반 규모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일 단계 신규 점검 현장 발생 시에 저희가 건축위원님들께 배정 관련 연락을 드리고요. 아, 일반 규모입니다, 여기서는. 그 점을 인지해 주시고, 그리고 흙막이 공사가 있는 현장이면은 저희가 토목위원님들께도 연락을 드립니다. 이제 그에 따라서 현장 배정 이제 수락을 하시면 저희 부서에서 이제 해당 주 목요일 또는 금요일에 그 점검 관련 세부 내용 좀 포함된 문자를 보내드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배정 수락하시게 되면 그 현장에서는 오 단계까지 맡게 되시고, 그 중에 아까 표 보여드렸다시피 이 단계와 삼 다시 일 단계는 이제 위원님들 단독 점검으로 하시는 거고, 그 이외 단계는 저희 부서와 이제 합동으로 점검을 하시게 되는 건데, 이제 그래서 매 단계별 점검마다 현장 이제 하달 지적사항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그 조치 결과를 현장으로부터 조치된 걸 확인하고 이제 점검일로부터 칠 일 이내에 저희 보고서 제출하시면 되는데, 이제 수당은 엔지니어링 건설 부문 특급 기술자 기준 노임 그 하루 기준 여덟 시간 기준이 아니고 저희는 다섯 시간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 세전 현재 그 올해 기준으로 이십이만 삼천구백이십 원 요게 매 분기마다 이제 지급이 되실 겁니다. 이제 그리고 이제 중대규모 기준 절차인데 그 중대규모는 이제 일반 규모랑은 다르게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위원님들 그 설계도서 검토 업무가 포함이 돼가지고 이제 매도인 측 설계도서 협의건 제출 시부터 이제 시작을 하게 되는 건데요. 그 따라서 공종별로 이제 위원님들께 현장 배정 연락 협의건을 발생 시 이제 드리게 되고, 아, 이- 이 도서 협의건 발생 시 드리게 되고, 이제 수락 시에는 이제 저희 설계도서 검토부터 현장 점검 업무 종료 시까지 이제 수행을 하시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설계도서 검토 후에 저희 부서로 의견을 주셔야 되는데, 그 내용이랑 이제 저희 부서 의견, 그 위원님들이 주신 의견이랑 저희 부서 의견 이제 종합적으로 반영 여부 협의 후에 설계도면 확정하면 이제 매도인이랑 에스에이치 저희 쪽이랑 약정 체결이 이제 이루어지게 되고, 그 참고하실 점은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설계도서 협의 업무는 현재 주택매입 사업부에서 소관하고 있기 때문에 해당 부서에서 배정 연락이 갈 거고요. 이제 다만 인력 제한 사항으로 기계전기 분야 협의는 저희 부서에서 일괄적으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하고 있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 그리고 점검 시행이 되고 보고서 제출 및 수당 지급에 관련된 부분은 이제 일반 규모랑 절차랑은 대동소이하고요. 다만 차이점은 중대 규모는 또 저희가 일 점 오 단계 점검은 이제 나가지 않고 그럼 이제 위원님도 단독 점검이 이제 되는 거겠죠. 그리고 단계별 보고서가 아니고 일반 규모는 아까 단계별 보고서였잖아요. 그게 아니고 이제 중대 규모 같은 경우는 월별 정기 점검 보고서를 이제 제출해 주셔야 된다는 점을 좀 인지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이제 이제 배정 연락 후에 수락 시에 이제 저희가 보내드린다는 문자 예시인데 그 점검 날짜랑 현장 주소, 현장 관계자 연락처, 그리고 총괄 담당자 연락처 이렇게 기재돼 있는데 이제 해당 점검일에 좀 참석이 어려우시거나 이제 현장에서 지적사항에 대해서 좀 이행 처리 협조가 안 된다거나 이제 그런 부분도 저희 좀 총괄 쪽으로 연락을 주시면 조금 저희가 좀 그 부분에 협조를 좀 해드릴 예정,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만약에 이제 해외 출장 같은 게 있으셔가지고 점검이 불가하시거나 이제 개인 사정으로 중도 하차 같은 게 좀 간혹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일이 생기셔도 저희에게 연락을 좀 꼭 좀 부탁드리는 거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품질 점검위원 평가 기준인데 이제 개별 현장마다 이제 건축이 완료되면 이제 저희가 배정된 위원님들에 대한 좀 평가가 좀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평가 종류가 이제 저희 자체에서 하는 내부 평가랑 사업 관계자 쪽에 이제 반기별로 설문조사 형태로 시행되는 외부 평가로 구성이 되는데, 요게 비중이 내부 평가가 팔십 퍼센트고 이제 외부 평가가 이십 퍼센트 반영이 돼요. 그래서 이제 좀 저희 내부 평가가 좀 더 비중이 압도적으로 많다는 걸 말씀드리고 좀 평가 항목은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품질 점검 개요단에서 이제 마지막으로 보고서 작성 요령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먼저 일반 규모 보고서 양식은 아래처럼 매입임대주택 품질 점검 총발표라는 명칭으로 이제 단계별로 마련이 있는데요. 뭐 이제 제가 이 단계 샘플을 가지고 온 거고 이게 이제 일 단계에서 오 단계부터 쭉 있겠죠, 이제. 이제 작성 순서 좀 말씀드리면 일 번에 이제 매입, 매입 대상 주택 개요 부분이 이제 이거는 이제 저희 총괄 담당자나 이제 현장 통해서 확인해서 작성해 주시면 되는 거고, 그리고 두 번째로 매입임대주택 품질 점검 체크리스트가 이게 제일 중요한데요. 그 점검 항목은 그 단계별로 저희가 양식 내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현장, 물론 여기서 이제 현장 특성에 따라서 항목 추가하거나 이제 좀 필요 시에는 좀 수정 기해 주셔도 이제 무방하고요. 이제 위원님들께서는 빨간색 네모 박스 친 부분에 이제 내용, 조치사항 작성해 주시고 직접 촬영을 하시거나 그 현장으로 같은 그 조치 전후 사진을 좀 뒷부분에 이렇게 사진 대지란에 좀 첨부를 하여 보내주시면 되겠고, 그리고 삼 번에 요 확인 서류 보시면 이것도 단계별로 양식 내 기재가 되어 있으니까 관계 법령이나 이제 저희 품질관리 기준에 맞게 서류가 마련되어 있는지 좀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한 가지 말씀드릴 게 그 예를 들어서 이 단계 점검 시 이렇게 지적사항이 나왔는데 이게 해당 단계에서 이제 바로 조치 확인이 안 되는 사항들이 간혹 있어요. 그래서 이더, 이런 것들을 해당 단계 보고서 작성 시에 이제 조치 예정으로 표기를 해주시고 이렇게 아까 이 단계였죠. 그래서 이제 다음 단계에서 삼 단계나 뭐 그 이후 단계에 이제 보고서 제출 시에 이 내용 이렇게 써주시고 그 사진 대집까지 포함해 주셔서 그 해당 그 이후 단계 보고서에 같이 첨부를 해서 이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하나의 단계 보고서에 대한 이제 제반사항 다 작성이 확인이 되셨으면은 점검 일자랑 점검 확인 서명 후에 이제 저희 부서 공용 메일로 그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그 와이에스엠 아마 아실 텐데. 아, 그리고 참고로 말씀드릴 게 그 점검 항목 보시면 이렇게 기계전기 항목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는데 이게 뭐 막 뭐 장비 용량 검토나 이제 이런 게 좀 복잡한 내용이 아니고 이제 단순히 이제 위치 적정성 이런 거를 보는 거기 때문에 일반 규모는 이제 건축위원님들 단독으로 나가시잖아요. 그래서 건축위원님들께서 이거는 좀 한번 그냥 뭐 눈대중이라도 확인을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일반 규모 보고서 작성 요령은 이렇게 좀 진행해 주시면 되고, 그리고 중대규모 보고서인데 그 이 현장 점검 보고서라는 명칭으로 이렇게 양식화가 되어 있어요. 아까 일반 규모랑은 다르게 그 보시면 품질, 안전, 환경, 민원 분야 이렇게 카테고리화가 되어 있고 그 해당 분야별로 점검 내용 기재하도록 되어 있는데 그 이 해당 카테고리에 추가로 반영하신 항목이 있으, 있으시면 여기 이 샘플 가져온 건데 여기 위원님께서는 이제 종합 의견이라는 칸 만들어서 이제 좀 추가적으로 잘 써주신 케이스거든요. 그래서 뭐 일반 규모 그 품질 점검 총발표보다는 좀 양식 구애가 덜 받는 좀 특징이 있고 이제 다만 마찬가지로 이제 현장 지적사항에 대해서는 이렇게 조치 전후 사진 첨부하고 이제 당장 조치가 안 되는 거는 이렇게 보고 이게 조치가 되는 시점에 이렇게 여기선 지금 안 나와 있는데 추후에 이제 조치되는 시점에 보고서에 이제 기재를 해주시면 되는 이제 부분입니다. 그리고 품질 점검 개요 이제 마지막 부분인데 이제 부서 공용 메일 주소랑 참고 사이트, 참고 사이트 좀 안내 좀 드릴게요. 그 보고 부서 공용 메일로 이제 보고서 제출 주실 때는 이제 보고서별로 이제 명칭 준수하셔야 이제 담당자가 확인이 용이하니까 좀 협조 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저희가 웹하드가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저희 품질관리 기준 최신본이랑 보고서 양식 및 샘플 여기 기재가 돼 있으니까 좀 참고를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유튜브 채널이 있는데 이제 품질 점검 프로세스, 프로세스에 대한 그 시각 자료가 게시되어 있고 이제 다만 이십이 년도 기준으로 제작된 거에서 좀 절차 정도만 좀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오늘 교육 자료 녹화본은 여기 업로드 예정이거든요.